탐사를 함께 해 보셨는데요. 정말 아깝네요. 건축물. 싹 다시 개인이 어떻게 매입이나 뭐 이렇게 할 수 있으면은. 안녕하세요, 노루모입니다. 오늘도 오지를 찾아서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. 오늘도 노루모와 함께 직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직진! 직진! 자, 지금 오지 산골을 탐사 중에 여기 앞에 보면은 저 밑에서 보니까 여기 뭐가 하나 보여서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요. 여기가 지금 이게 건물이 집인가요? 아니면은 무슨 용도의 건물인가요? 어허. 한번 내려가서 또 살펴보도록 해야 되겠네요. 이쪽으로 길이 나 있네. 이렇게 길이 나 있고 기가 막힌 곳에 기가 막힌 건축물이 있는데요. 이게 주택은 아닌 것 같고요. 주택인가요? 어허. 아니 뭐 짓다 말은 것 같기도 하고. 한번 천천히 돌아볼까요? 짓다가 말았네요. 무슨 커피숍이나 뭐 이런 영업집으로 뭘 하려고 이렇게 짓다가 지금 말한 것 같은데요. 집은 아주 튼튼하게 잘 지었어요. 근데 비은 지가 이렇게 공사가 멈춘 지가 상당히 좀 오래된 것 같은데요. 현관은 저쪽에 현관인 것 같고, 근데 앞에는 보니까 전부 다 산이고 나무인데, 요 보니까 요리, 이 뒤에도 길이 있네요. 길이 제가 올라온 데도 그 임도 비스름한 게 있는데, 길이 원래 길이 이리네요. 요 아래쪽이 기고, 여기가 저는 지금 저놈에서 임도길 타고 오다가 보여가지고 위에가 이리 한번 올라와 봤는데 산 정상에 있는 것 같아 갖고 왔더만은 여기 오니까 정상은 아니네. 저 위에가 정상이고 그러네요. 자, 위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? 계단 타고.
야, 산속에 아주 건물이 상당히 규모가 큰데요. 이 중단된 지가 상당히 오래됐어요. 이렇게 이게 다 떠버렸고, 이 본게 바닥에 칠해 놓은 것도 다 벗겨졌고. 아, 요 위에 올라오니까 조망이 이렇군요. 저 고속도로가 뭐 있고, 아, 요 뒤에도 길이, 큰 길이 있네요. 이쪽으로 해서 올라오는 그런 곳인 것 같아요. 여기에 이쪽이 정문으로 사용하려고 했던 모양인데 아직 허가가 안 났나 다. 근데 허가가 안 나면 이게 이 골조 자체를 세울 수가 없을 텐데요. 무슨 연유가 여기가 한가운데요. 부도가 난 건지 아니면 은행에 뭐가 잘못돼 가지고 이렇게 된 건지는 잘 사연은 모르겠지만은 아주 이런 멋진 곳에 이런 슬라브 건물이 빈 지금 건물로 남아있네요. 여기 들어갈 수 있나요? 어휴, 열리네. 실례합니다. 아, 역시 여기 보니까는 신축 건물이 많네요. 이렇게 지금 그대로 볼대도 빼내지도 않고 이렇게 이거는 보온재 모양인데요. 보온재로 이렇게 작업을 하다가 말았네요. 여기도 나갈 수 있나요? 여기는 어딘가요? 아유. 아, 이쪽은 이쪽 베란다 쪽으로 연결이 되네. 아, 다 진짜 오래전에 비었네. 또 바닥도 보면은 미장해 놓은 게 이렇게 다 떨어졌네. 아, 저기하고 요하고 이제 독립된 공간으로 이렇게 만들려고 했던 것 같아요. 아, 전체가 다 소나무고, 이 소나무 숲에 그냥 이렇게 건축을 짓다가 지금 멈추진 그런 상태네요. 이유는 알 수는 없지만 너무 참 여기에 직간접적으로 관련되어 있는 분은 상당히 돈을 투자를 해가지고 이렇게 건물을 그냥 방치해 놓는다는 게 상당히 많이 괴로울 텐데요. 제가 촬영하는 제 입장도 상당히 입장 바꿔놓고 생각해봐도 안타까운 마음을 금할 수가 없네요. 오지를 다니다 보면 요즘 경기가 안 좋아서 그런지 얼마 전에도 아주 이보다 더 큰 건물이 아주 깊은 산속에 방치되어 있는 것을 함께 보셨는데요.
여기는 뭐 그거에 비하면 뭐 아무것도 아니지만은 그래도 이거는 보니까는 뭐 큰 기업에서 한 건 아닌 것 같고 개인이 이렇게 하다가 잘못된 것 같은데요. 아, 참 돈 많이 들어갔겠네요. 자, 오늘도 이렇게 오지 탐사를 함께 해 보셨는데요. 정말 아깝네요. 건축물. 아, 싹 다시 개인이 어떻게 매입이나 뭐 이렇게 할 수 있으면은 싹 취향에 맞춰서 주택으로 써도 될 것 같고, 아주 건물은 아주 외벽만 다시 싹 잘 좀 리모델링 하면 실내는 아직 깨끗하니까, 아, 너무 아깝네요. 어찌됐든 간에 내게 아니면은 뭐 안타까워도 어쩔 수 없죠. 자, 오늘도 노루모와 함께 오지를 탐사 중에 산속에 묻혀있는 슬라브 건물을 함께 탐사를 해봤는데요. 어떻게 보셨습니까? 너무 안타깝네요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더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고요. 자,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